할렐루야. 인생에 마주한 고난 앞에서도 언제나 그 길을 하나님께 물으며 끝까지 주님 향한 믿음과 인내로 승리의 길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욥기 사십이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오늘 사십이 장에서 욥은 마침내 자신의 교만을 인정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욥의 세 친구들의 잘못됨을 말씀하시며 욥의 기도를 통하여 그들도 용서하시고 욥에게는 갑절의 복을 주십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이해를 뛰어넘는 문제들을 놓고 전전긍긍해 왔음을 깨달으며 전에는 듣기만 했던 하나님을 이제는 소원대로 눈으로 직접 보게 되었습니다. 무엇이 그로 하여금 귀로만 듣던 신앙에서 눈으로 보는 신앙으로 변화되게 하였을까요? 욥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자녀, 재산, 그리고 건강까지 차례대로 잃어버립니다. 그에게 있어 고난은 단지 감당하기 버거운 고난만이 아니라 그것은 이해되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풀 수 없는 고난이었습니다. 욥 자신은 스스로의 무고함을 주장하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떳떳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욥은 한낱 피조물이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 살아가는 아담의 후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욥에게 있어 고난은 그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일 뿐이지만 하나님 보실 때 욥의 고난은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게 하며 멀리 뵈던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보게 하는 고난을 가장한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생각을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욥의 세 친구들처럼 자신이 인생에서 습득한 알량한 지식과 경험으로 하나님을 다 안다고 착각하며 욥과 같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누를 범하지 않아야 합니다. 친구들의 집요한 추궁과 예리한 분석으로도 욥이 가졌던 고난에 대한 의문을 풀 수 없었지만 폭풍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자 욥은 즉시로 깨달으며 고난에 대한 해답을 찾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밖에서 인생의 답을 찾으려고 할 때 오히려 소망을 잃고 절망과 좌절에 시달리게 됩니다. 알 수 없는 고난으로 시작하여 친구들의 충고와 가르침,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욥을 향한 말씀을 통하여 욥은 깨닫게 되고 변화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고난이 해석되고 인생의 문제가 풀어지며 앞날의 염려와 불안이 안개가 걷히듯 사라집니다. 끊임없이 고난의 원인과 해결책을 찾았지만 욥이 만난 것은 창조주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이면 우리 인생은 충분합니다. 멀어지고 추상적인 하나님에서 친밀하고 구체적인 하나님과의 인격적 만남이 우리 삶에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욥을 통해 우리 인생에 말씀하시는 하나님, 또한 그분의 말씀의 힘과 능력을 고난의 연속인 인생 가운데서 만나고 경험하며 누리시는 복된 삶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신앙인데 거친 풍랑과 같은 시련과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 믿음의 깊이가 얼마나 얕은지 금방 확인하게 됩니다. 인생에 가려진 문제들 앞에서 언제나 해답과 해석만을 위해 몸부림치며 기도해왔다면 이제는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뜻에 순종하고 인내하는 지혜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욥과 같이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을 만날 때 무엇보다 먼저 기도하며 하나님의 위로와 말씀이 고난 가운데서 들려지도록 마음과 손과 발로 겸손히 섬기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과 선물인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